손흥민 벤치 토트넘, 뉴캐슬전 라인업 공개. 손흥민, 29 토트넘, 이 돌아왔다. 교체 출전을 통해 부상 복귀전을 준비한다. 손흥민은 4일 오후 10시 5분, 한국 시간, 영국 뉴캐슬 세인트 제임스 파크에서 열리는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2020-2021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EPL 30라운드 교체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손흥민의 이름이 토트넘 출전 명단에 포함된 것은 지난달 15일 아스날과의 북런던 더비 이후 20일 만이다. 아스날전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한 손흥민 이후 전열에서 이탈해 회복에 전념해왔다. 이 과정에서 디나모 자그레브, 크로아티아와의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16강 2차전, 아스톤 빌라전에 결장했다. 이후 A매치 휴식기를 통해 회복에 전념한 손흥민은 뉴캐슬전 출전 명단에 포함돼 복귀전을 치른다. 당초 가디언 등 현지 언론들은 손흥민의 선발 출전 가능성까지 점쳤지만 조세 무리뉴, 58 토트넘 감독은 손흥민의 이름을 선발 대신 교체 명단에 넣었다. 이날 토트넘은 해리 케인과 비니시우스가 투톱으로 나서고 루카스 모우라와 탕기 은돔벨레, 지오바니 로셀소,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가 미드필드진을 꾸린다. 수비라인은 세르히오 레길론과 조 로든, 다빈손 산체스, 자페 탕강가가 구축하고 위고 요리스가 골문을 지킨다. 손흥민은 가레스 베일, 에릭 라멜라, 델레 알리 등과 함께 교체 출전을 준비한다. 토트넘은 현재 14승 6무 9패로 리그 7위에 머물러 있다. 이날 상대하게 될 뉴캐슬은 리그 17위 하위권 팀이다. 토트넘과 뉴캐슬의 경기는 이날 오후 10시 5분 스포티비, SPOTV, 스포티비 나우, SPOTV 나우, 스포티비온, SPOTV온 등에서 생중계한다.